자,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헤라의 힘 조절, 퍼티 두께 조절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일은 시약이 퍼티 바르는 과정입니다. 5는 이 지금 두께가 달라요. 이 숫자는 이 테이프를 한 번 두는 거예요. 여기는 5번 반복해서 5번 두는 거고, 여기는 이 테이프를 반복해서 10번 두는 거예요. 그럼 여기가 두께가 올라오겠죠? 반복해서. 그럼 15번 이 반복해서 둘렀더니, 자, 이 두께가 있겠죠? 이 두께가, 테이프 두께가. 자, 5번 두께는 뭐냐면은 얘에 맞춰가지고 이 두께를 바르는 그 힘 조정을 지금 실습을 할 거예요. 여기에 10번 발랐을 때 여기에 어떻게 내려올 때 힘 조절을 하는가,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기 전에 얘 두께, 퍼티는 한 번에 이렇게 그 두께로 한 번에 바르지 말라겠죠? 자, 5번 두께로 한 번 바른 다음에 건조해 가지고 10번 두께로 바르면은 이 두께가 나옵니다. 이 두께가 나오면 지금 현재 이 판금한 부위 자리예요. 지금 현재 15번, 15번 두께가 이 철판의 판금한 두께, 스팟 용접 두께예요, 지금. 그러면 철판이 쭈글쭈글하고 이 꼼보가 많이 졌어요. 그러면 이 면이 판판하게 잡아져요. 이게 5번 두께로 한번 바른 다음에 건조하고, 그리고 이 면을 잡으려면은 두 번에 잡아야 돼요. 두 번에. 한번 이 또 10번 두께로, 이 테이프 치는 10번 두께로 한 번 더 바르고, 또 건조가 됐으면 15번 두께가 됩니다. 그러면 이 면이 싹 다 잡아져요. 자, 다 발랐으면은 이 두께가 됐죠? 이제 샌다기나 이 샌다기로 판판하게 간 다음에 마지막 시약이 바닥 한 번을 싹 바릅니다. 지금부터 바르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. 겨울에는 바다를 빨리 개야 돼요. 빨리 굳으니까 겨울에는 좀 천천히 개도 상관이 없어요. 여름에는 엄청나게 건조가 빨리 됩니다, 얘는. 자, 우선 그 두께에, 이 두께 똑같게 바르는 여러분들은 볼 것은 뭐냐면, 제가 헤라의 내려오는 그 속도를 보세요. 이게 눕혔는가, 이렇게 올라갔는가, 그것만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 두께로 발라야 되니까.
지금 현재 이게 5번 테이프 친 두께가 됐습니다. 이번에는 10번 두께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헤라의 움직임을 보세요. 내려올 적에는 이 손목을 빼야 돼요. 이거는 두께가 있기 때문에 퍼티가 많이 들어가요. 퍼티가. 자, 이 두께로 잡았어요. 이번에는 두께 완전히 퍼티가 모질라겠네요. 이거는 두께가 너무 커서 이렇게 한 번에 잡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한 번에 잡으면은 꼼부가 많이 생기고 여러분들이 갈 때 잘 안 갈려요. 그리고 이 면도 잘 안 잡아주고 항상 이게 올바른 방법이에요. 이걸 한번 바르고 이 두께로 바르고 건조하고, 그리고 이 두께로 바른 다음에 바르면은 이 두께가 됩니다. 그러면 이 판금한 부위가 잡아져요. 그리고 여기를 이제 이 두께가 됐으면은 다 갈고 나서 마지막 시약이 바다를 바르면 됩니다. 시약이 바다는 얇게 이렇게 얇게 바르면은 이 면 판금한 부위 망치질한 자국과 스포트 용접 자국들이 판판하게 다 잡아줍니다. 퍼티는 이 힘 조절이 내려올 때 힘 조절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 테이프를 쳐놓고 이 감각을 익혀보세요. 이 감각을, 내려오는 감각, 이 어떻게 하면 이 손을 힘을 빼는가. 이거는 마지막에는 힘이 많이 들어가요. 손가락과 손목이 내려올 때 많이 들어가요. 근데 점점 점점점 두께가 있을 경우 여기는 조금 힘이 들어가요. 근데 여기는 힘이 좀 덜 들어가요. 왜? 힘을 빼야만이 두께가 올라가기 때문에. 그리고 헤라가 이렇게 죽어져요. 여기는 헤라가 더 죽어지고, 그거를 참조해 가지고 여러분들은 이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. 이 두께 연습을 하셔야 이 이 판금한 부분, 스포 판금과 망치질 판금, 마른 망치 판금이 잡아집니다. 그리고 용접 부위, 듀후렌다 같은 거, 그 면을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준 것은 지금 현재 퍼티를 이쁘게 발라라, 이렇게 틀어주면서 발라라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렸죠. 그리고 자세, 옆으로 바르고 자세 틀어서 바르고, 그리고 밑에서 이렇게 위로 바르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놈은 긁고 역으로 역버티 바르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렸어요. 다시 두께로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께로. 자, 힘을 다 빼야 돼요. 두께는. 온 힘을. 그 대신에 항상 퍼티는 깔끔하게 잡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 테이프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께가 다 있는 거 없는 거. 근데 두께가 이렇게 나오죠? 이 두께가 있습니다. 이거 자세히 비춰보세요. 자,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 두께를 한번 보세요. 자, 10번 둘렀는데 이 두께는 이쪽으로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와보세요. 자, 그 15번 두께가 이 두께는 더 두껍습니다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여러분들이 알 것은 뭐냐면은, 이 내려올 때 여기는 힘이 많이 들어가요. 얇게 바르는 것은 이 손가락과 이 손목이 많이 들어가요. 여기는 조금 힘이 덜 들어가고, 여기는 아주 덜 들어가고, 여기는 아예 덜 들어가고, 그런 식으로 힘 조절을 여러분들은 감각을 익히시기 바랍니다. 실습 끝.